안녕하세요. 시편 백사십구 편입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이것으로 뭇 나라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그들의 왕들을 사슬로 그들의 귀인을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네, 저희는 오늘 시편 백사십구 편을 살피고 있습니다. 참 중요한 노래입니다. 자, 보셨듯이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것은 첫 번째, 새 노래 꼭 기억하셔야 돼요. 새 노래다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경험을 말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것이 성취되었을 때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게 뭡니까? 네, 새 노래로 찬양하는 것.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분 누구요? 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언약을 이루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이 첫 시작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즐거워해야 될 것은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춤추며 찬양하고 찬양한다. 이게 나오는 첫 번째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노래입니다. 자, 이제 사 절부터 여러분들이 아주 유념해서 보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어떻게 아름답게 하신다고 합니까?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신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때 겸손한 자를 하면서 우리가 볼 때, 아, 사람이 겸손해야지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연약해져서 더 이상 아무런 힘이 없는 존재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라고 했을 때 구원으로서 아름답게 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이 능력이 있는데 겸손하다, 그걸 넘어서서 존재 자체가 연약해서 약해서 힘이 없는 존재들이에요. 그렇죠? 저희가 세상에서 그러한, 그러니까 저희가 겸손해서 겸손한 게 있고 또 환경이 겸손하게 만드는 상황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게 여기 있습니다. 아름답게 하시는 거 어떻게 한다고요? 구원으로서 아름답게 하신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서는 말하기를 어, 하나님에게 우리가 찬양하는데 우리에게 입에는 무엇이 있다라고 하는 걸 잘 보셔야 됩니다. 그들의 입에는, 성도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무엇이 있다고 하면 양날, 두 날 가진 칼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우리 계시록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네, 이렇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동력이 있어서 그 어떠한 칼보다 예리하며, 그렇죠? 관절와 골수와 및, 네, 이런 식으로 이 칼이 있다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라고 얘기하는 걸 단순히 오 싸움 잘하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손으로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에 그분의 말씀이 성취된다 라고 하면서 말하기를 이 땅의 백성들을 굴복시키는 거예요. 그냥 문자 그대로 전쟁해가지고 사람들 이긴다가 아니라 사람들을, 이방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 모든 무릎이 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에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심판하는 권세를 받게 된다라는 표현이죠. 이 이야기는 계시록에도 나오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 그리고 심판하는, 그쵸, 보좌 앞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이 참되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이 시편 백사십구 편에 드러난다라는 걸 한 번쯤 염두하시면서 읽으시면 이 노래가 그냥 좋은 노래다 해서 넘어서서 우리에게 예언적 지혜를 선사하고 있다라는 걸 또 여러분들 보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를 어떻게 아름답게 하시는가?
우리의 이 겸손한 처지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네, 저희를 구원하셔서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시고 우리에게 그분에 대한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새 노래를 계속 부르게 해주시고 우리의 손에서 그분의 말씀이 성취되는 그러한 하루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선물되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